당신의 소중한 인생 한순간을 정성스레 담아드리는 인생 레코드 부산, 오늘 밤도 인사드립니다.
인생을 여행하는 여행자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의 인생을 함께 담아드릴 아인.
그리고 민준입니다. 인생의 한순간을 목소리로 담아드리는 특별한 녹음실, 오늘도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기록을 도와드리는 디제이 민준이고요.
저는 디제이 아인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잘 지냈습니다.
앞머리가 많이 바뀌셨네요.
<laughs> 어때요?
<laughs> 갑자기 그윽한 눈빛으로 어때요 물어보면 제가 어떻게 대답해야 돼?
느낌 좀 달라졌죠? 어때요? <laughs> 요즘 또 유행하는 히메컷 해봤어요.
어, 요즘 유행하나요?
네, 다시 돌아왔죠. 이번에 연예인, 응, 수지 씨가 한번 게스 화보 때 찍고 막 유행이 돼가지고 또 유행을 또 탔네?
아, 저 한 칠, 팔 년 전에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아, 음, 또 오늘은 뭐 수지 씨를 전혀 떠올리기 힘든 그런 하루였습니다. 네.
근데 제가 수지 씨도 수지 씨인데 최근에 앤 해서웨이가 나오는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라는 영화를 봤어요.
네네.
거기서 앤 해서웨이의 풀뱅이 너무 이뻐가지고 사실 그거를 조금 따오기도 했어요.
음,
그래서 풀뱅을 내렸는데 어때요?
하, 세계적인 배우를 보고 내가 저렇게 하면 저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거는 굉장한 자기애에서 나오는 그런 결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 이게 나르시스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네. 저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렇진 않아요. 좋아하는 배우의 이미지를 한번 가져, 가져하고 싶단 줄 아닌데 닮고 싶다. 근데 거기서 앤 해서웨이 배역 자체도 엄청 매력이 있어가지고 저도 매력 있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유, 네.
잘 지내셨나요?
그러시던가요. 잘 지냈습니다. 뭐 너무 바쁜 하루하루를 살고 있고, 어, 또 새로운 꿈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제가 아니겠습니까?
네. 음, 맞습니다.
저도 뭐 이제 하루에 거의 쉬는 시간이 한 시간도 없이 집을 나갔다 들어오면 바로 자는 구조입니다.
음, 음, 하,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네.
그래서 이제 너, 예, 너무 힘듭니다. 지금 그 와중에도 매주 이틀, 이제 화요일, 목요일 한 시간씩 헬스 피티를 받고 있고 열심히 버티고는 있는데 솔직히 어디까지 버틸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한번 가보죠.
네, 지금 오늘도 한 두 번 쓰러질 뻔했거든요.
음,
네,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맛있는 거 잘 챙겨 드시고요.
예, 오늘 지옥에서 온 케이크를 서로 맛봤는데, 아, 아침에 케이크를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샀는데 오토바이에 넣고 이제 일과를 보내고 왔는데 녹아 있었어요. 근데 또 맛은 있어서, 네, 좋았습니다.
네, 맛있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열다섯 번째로 인생 레코드를 찾아주신 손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세요.
네, 오늘의 손님은 나윤희님입니다. 저희 인생 레코드는 어떻게 찾아주셨나요?
아, 아, 안녕하세요. 네, 저는 <laughs> 그 아이니 친구로 이제 아이니가 초대를 또 해줘서 네, 오게 됐습니다.
좋아요.
별명이 별명이 유니콘인데 윤이나 반짝에서 난니, 나짱으로 변화가 됐어요.
네. 네.
그 친구들이 이런 별명들을 다 지어준 것 같은데 혹시 이게 의미가 있나요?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고 유니콘은 이제 초등학교 때 친구들이 그냥 이름 보고 바로 하- 해주고
네.
음,
윤이나 반짝은 이제 대학교 때 아, 아니다 이건 중학교 때 친구들이 이제 짱구 보면은 혹시 윤이나 반짝 혹시 그 세제 아세요?
음,
혹시 <laughs> 노래 윤이나 반짝 <laughs> 윤이나
한번 불러주시겠어요? 어, 진지하게 한번 불러주시겠어요?
뭐였지?
이, 이런데요 그냥
한번 불러주세요.
누가 부르는 거였지? 어떤 캐릭터가?
그 광고 짱구에서 나오는 광고 임 광고에서 윤이나 반짝 윤이나 반짝 뭐뭐 세제 세제 광고예요.
윤이나. 아, 음,
네, <laughs> 그 이거를 보고 어떤 친구가 저한테 어 불러줬어요 이렇게.
음, 그쵸.
네.
그런 멜로디가 하나 꽂히면은 꼭 이렇게 계속 부르게 되는.
어,
어쨌든 노래 실력 잘 봤고요. 네. 음악 쪽으로는 또 생각이 없으시니까 네, 댄스도 보고 싶은데 네, 이게
네. 춤을 잘 추는 친구입니다.
음,
책상이 흔들거릴까봐 어, 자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윤희님의 인생을 정성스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인생이 몇 퍼센트 정도 진행되었는지 알아보는 코너인데요.
각자가 가진 목표나 기준들로 스스로 정해보는 인생의 진행도를 퍼센트로 나타내어 주시면 됩니다. 인생 몇 퍼?
네, 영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까지 스스로 생각하기에 나는 무엇에 어느 정도 도달하신 것 같은가요?
어 저는 한 십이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저의 인생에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음.
제 진행이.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어, 뭔가 제가 뭔가 제대로 뭔가 딱 내 인생의 전성기다 딱 할 정도로 뭔가 그런 거를 경, 경험해보지 못해서 아직 뭔가 그런 느낌이에요.
음, 음, 음.
지금 뭔가 여섯 번째거든요.
아, 뭔가라는 단어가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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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뭔가로
자제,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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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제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뭔가.
별명을 좀 바꿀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유 뭔가, 네.
이 뭔가.
어, 음.
당신은 무엇인가, 그런 느낌으로 알겠습니다.
음. 그렇네요. 그러면은 오늘 십이 퍼센트 그리고 십오 퍼센트 사이에서 기록해보는 윤희님의 청춘 이야기 더욱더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삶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베스트 순간을 최대 세 가지를 소개하는 시간.
태어난 순간부터 기억에 남는 가장 베스트 장면 세 가지를 남겨주세요. 인생 세컷. 가장 기억에 남는 인생에서 순간들을 한번 말씀을 해주십시오.
음, 저는 그 학교 다닐 때가 좀 기억이 나는데, 어, 제가 학교 때 이제 수행평가 하는 날이 있었는데, 이제 한복을 입고 이제 절하는 그 수행평가가 있었어요. 근데 거기서 제가 이제 할 때마다 선생님 잘한다고 하면서 다른 친구랑 저랑 이렇게 같이 두고 비교를 하면서 되게 잘한다고 일 등을 했었거든요, 그때. 그래서 그때 되게, 되게 기억이 남아요. 되게 자랑스러웠어요, 제 스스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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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제 뭔가에서 대개로 바뀌었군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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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근데 한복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좀,
음,
아, 좀 한국적인 이미지가 있죠.
음,
네, 좀
어,
동양적인 이미지가 있어요.
둥글둥글하시고, 네, 약간 옛날에 그 배우 신세경 씨가
어, 맞아요, 맞아요.
음,
그 거침없이 하이킥이었나요? 거기에 나왔을 때
음,
지붕 뚫고 하이킥.
그런 이미지가 약간, 네, 그런
음,
어, 저 들어본 적 있어요.
신세경,
<laughs> 신세경.
오, 있다, 있다, 있다.
신세경님인데 앞니가 조금 더 길어요. 네,
어, 귀여운 토끼암니
너무
네,
신세경님.
디테일하시네요.
네.
어, 좋아요. 매력적이죠.
그리고 앞니가 약간 거꾸로 하트를 하고 있는 느낌인데,
어, 러블리하네요, 심지어.
너무 디테일.
네.
네.
오, 근데 윤희가 제가 중학교 친구인데 선생님들이 참 좋아했던 학생인 것 같아요.
음. 오, 어, 그래요?
지금 생각해봐도. 음, 반장까지 했을 정도니까 친구들의 신의도 얻고 선생님들의 이쁨도 받았으니까 학급을 대표하는 반장이 됐었겠죠.
어, 음, 음,
음,
어, 그러게요.
지금 저희가 대단한 분과 대화를 나누고 있군요.
그럼요.
조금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또 중삼 시험 끝나고 립싱크 영상을 찍었어요.
어!
네, 맞아요.
이거 저희 때 그 아시죠?
<laughs>
그 뭐 먼데이 키즈 발걸음,
맞아.
그 야자 시간 입시 그,
야자 시간 립싱크.
유행 엄청 했잖아요.
아, 이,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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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혹시 이거 어디에 올리셨나요?
그거 옛날에 싸이월드에 올렸었어요.
네이트판.
싸이월드
네이트판 맞아. 어,
네이트판.
네이트판.
어.
아, 혹시 조회수가 좀 높았나요?
그때 그 당시에 제가 듣기로는 일 등까지 찍었다고 들었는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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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잠깐 찍고 내려왔어.
혹시 지금 찾을 수는 없나요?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찾으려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혹시, 혹시 한번 찾아볼까요? 네, 아, 나오진 않네요.
아, 아쉽네요.
아,
보면은 재밌을 텐데.
세월이 있다 보니까, 네.
그러게요. 십 년하고도 조금 더 지났으니까.
음,
음,
근데 아마 이제 살짝 예상해보지만 지금 얼굴과 중삼 때 얼굴이 크게 다르지 않은 형태의 그
맞아요.
그쵸.
관상을
맞아요.
판박이에요.
가지셨거든요.
빼다
네.
맞아요.
박았어요.
<laughs>
정말 그냥 이제 그, 그때 그 순수한 모습이 그대로 어른이 된 아인 씨는
그대로 전해진, 맞아요.
어,
어떤가요?
저도 뭐 똑같죠.
아이도 똑같아요, 진짜.
똑같아요. 저도
똑같나요?
어,
똑같아요.
아,
저도 똑같. 저도 중삼 때 이 모습 그대로 영상에서 혜주 실명 거론해도 되겠지?
음,
<laughs> 실 혜주라는 친구랑 윤희 그리고 그 사이 제가
<laughs>
중간에서.
어, 이렇게 세 명에서 이제 투피엠의 하트비트를 그대로 재현을 한
음. 아, 안무도 했어요.
아, 안무도
거예요.
안무도.
하고.
어.
<laughs> 옆으로 쓰러지는 것도 하고
어, 그럼 노래도 좀 하시나요?
립싱크로 우리 그때 했었죠?
립싱크 하셨다니까.
아, 립싱크만
아, 맞아, 립싱크.
어, 어.
하셨군요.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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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추억이었는데 저희가 학교가 재단 학교여서
맞아.
네.
중학교랑 고등학교 그리고 하나의 더 고등학교 세 개가 붙어 있는데 지나가면 그렇게 언니 오빠들도
네.
아, 맞아, 맞아.
알아봐주고 음, 민망하면서도 재밌고
음.
어.
살짝의 긍정적인 관종기를 느꼈었죠.
아. 아, 이른바 UCC 스타였습니다.
맞아요.
네.
유씨 시스터였어.
아니, 우리 요즘 유튜브가 핫하니까 쇼츠로 세
음.
응.
분이서 한번 다시 뭉쳐가지고, 네,
어, 재밌겠다.
괜찮은데?
재밌겠다.
인스타 릴스를 하시던 그 하트비트를
어,
어.
그대로 재현하는 걸.
괜찮은데?
어, 옛날, 어,
네.
어, 그때
그런 느낌으로.
네.
그 체육복 다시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어, <laughs>
학교 체육복.
혹시나 누가 또 찾아가지고 댓글 달아줄지 누가 압니까? 네.
아, 다시 떡상하고 싶네요.
떡상을 한번 해보시죠.
어, 한번 떡상하고 싶네요.
네.
윤희야, 우리 한번.
중삼 이제 이모들이 돼가지고, 네.
중삼 이모드.
중삼이 이모가 돼서 하트비트 이렇게.
어, 어, 좋아요.
아,
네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재밌네요.
네.
Good.
숙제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 확인할게요. 네.
오케이.
아, 그리고 스노우보드를 또 타셨다고 하는데, 네.
아, 네. 제가 최근 작년에 탔거든요.
네.
음, 그 스키장을 한 번도 안, 안 가보다가 작년에 딱 한 번 가보자 해가지고 갔는데 스노보드를 탔는데 그거를 진짜 너무 재밌게 탄 거예요.
어.
제가 보통 그 다시 와 이거 다시 하고 싶다 이렇게 한 적이 잘 없거든요. 어떤 해- 하- 활동이든지.
음.
근데 이건 와 내년에도 꼭 타야지 이런 생각을 했던 만큼 진짜 재밌었어요.
음, 스노우보드.
음. 네.
스노우보드라는 게 그 우리 겨울에 스키장에서 타는 그 보드죠?
네. 네네, 맞아요. 그 한, 한 개로 타는, 어, 근데 그걸 타는데 저랑 이제 남편이랑 타는데, 이제 남편 너무 못하는 거예요.
음, 그죠, 그죠. 네.
저는 한 번에 너무 잘하고, 그러니까, 아, 나 몸으로 한 거 진짜 잘하는구나.
오, 오, 역시 엘리트.
어. <laughs> 그래서
역시 하나 잘하면 뭐든 잘하죠.
아니, 다음번에는 그러면 이제 하체, 하체로 하는 거 했으니까 상체로 하는 스포츠도 한번.
네.
상체로 하는 거?
뭐 복싱.
아, 아, 저 그것도 탁구도 되게 좋아요.
아, 탁구를 좋아하시는구나.
네네네, 탁구도
아.
탁구,
좋아요.
얼핏
탁구부였나요, 혹시?
네.
보니까 또 얼굴이 탁구공처럼 생기기도 한 것
있죠?
그, <laughs>
같고, 네. <laughs> 이렇게 동그라미에 별 세 개 있고, 네, 그런 것 같은 느낌이
귀여운 이렇게 예, 동그라미가 있어요. 어, 아주
어,
있네요.
귀여워요.
어,
오케이, good.
탁구공 얼굴. 네, 알겠습니다.
어.
좋아요. 네, 여기까지 윤희님의 인생 세컷 들어보았는데요. 다음으로는 극복의 순간을 떠올려보는 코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극복 세컷 시간입니다.
극복 세컷에서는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기억에 남는 극복의 순간을 최대 세 가지 얘기해 주시면 되는데요.
어려운 일이 생겼거나 뜻하지 않은 위기를 이겨내본 적, 사소한 극복 이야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어떤 극복을 겪으셨나요?
어, 제가 <laughs> 제가 제가 월- 조금 화장실 좀 가렸어요. 화장실을. 그러니까
아, 화장실을 가렸다면은 이제 좀
화장실을 가렸다면은 우리 보통
이제
집이 아닌 곳에
반려동물들이 화장실을 가릴 때 그 좀 늦게 가리셨나요? 아무 때나 막,
아니요, 그런 말이 아니라 이제 어, 화장실을 잘 이제 저희 집 화장실만 쓰, 쓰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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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큰 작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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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는 괜찮은데 큰 거 봤을 때 좀 어,
바이러스가 혹시나 뭐 몸에 옴...
불편하고 마음이 편해야 몸도 편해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 그런 <laughs> 생각 아니고 좀 편한 마음 마음이 편해서 네네네. 그래서 이제 중학교 때 정말 진짜 폭발할 <laughs> 것 같아서 선생님한테 말씀드리고 막 집으로 갔어요. <laughs> 뛰어서 막 엘리베이터 앞에서 막 폭발할 것 같은데 참고 막.
어떡해.
네, 좀 더러운 얘기인데 <laughs> 표정이 안 좋으신데.
어, 그런 게 재밌죠. 깨어나세요? 그렇죠. 근데 진짜 이게 배설의 욕구가 이게 진짜 참기 힘든 욕구잖아요?
제가 지금 뭘 들은 거죠?
그럼요. 근데 하고 나면 엄, 아, 사, 날아갈 것 같이 너무 행복했어.
아, 진짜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는 그럼요.
어, 맞아요.
그때 선생님께서 보내주셨네요. 그래도 다행히.
네, 다행히도 이해를 해주셨어요, 저를.
아,
어. 그리고 얼른 갔다 오라고.
음, 집까지는 거리가 멀었나요?
어. 버스 타고 왔죠. 한 십 분, 근데. 십 분, 버스 타고 십 분.
나였으면은 그냥 하- 화장실에서, 아, 학, 학교 화장실에서.
아, 근데 지금은, 어, 지금은 괜찮아요. 지금은 다 하는데, 이제 어렸을 때 좀 그런 게 있었어요.
음, 낯서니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음,
근데 주위에 그렇게 어렵게 보는 편은 아니에요. 간혹가다 있어요.
음, 맞아요.
차라리 음, 조금 참다가 난 집에 가서 해결할게 라고 하고 헤어지는 친구들도 몇 번 봤어요.
아, 저는 오히려 반대로 공간만 있으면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음.
고속도로 옆에 풀숲에서 해결해 본 적 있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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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자연과 동화되는 거죠.
아, 이렇게 자연에게 이렇게 걸음 역할도 좀 해주고.
그렇죠. 네.
음,
아, 이 배설 이야기를 라디오에서 하게 된 이것도 새롭네요.
좋습니다.
네.
오케이.
네.
그리고 비상근무 새벽에
그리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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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산불을 껐어요?
어, 네. 저희가, 그러니까 저희 울산, 제가 울산에서 왔는데, 울산에서 이제 불이 났대요. 이제 그래가지고 제가 그 비상근무를 서야 되거든요.
네.
어. 근데 이게 밤에 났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급하게 연락을 받고 갔죠. 근데 이제 전 평소에 등산도 하지 않는 사람일 뿐더러 이제 산을 올라가는데 산 길이 나 있는 길, 길이 아니라 그냥 막 숲을 헤쳐가지고 올라가는 거예요.
음, 한비야가 되셨군요.
<laughs> 맞아요. 거의. 아, 근데 그 새벽에 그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이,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지 내가 싶, 싶으면서도 막 소방관들 막 불 끄러 다니는데 와 진짜 진짜 힘들게 일하시는구나 이런 거를 제가 진짜 느꼈어요 거기서.
어, 음,
음.
어떻게 소화는 잘 하셨나요?
어, 네. 저는 근데 잔불 처리 막 이런 거라서 그냥 잔불 막 처리하는데 이제 그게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잖아요.
아, 어, 그렇죠.
그런 생각에 이제 이걸 언제까지 해야 되나. 그래서 되게 힘들었고 그렇게 하, 하시는 분들 너무 존경스럽고 그 순간에.
음, 아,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진짜 편하게 살았구나. <laughs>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음, 또 감사함을 느꼈네요.
그날. 어, 네, 맞아요. 또.
아니, 올해만 해도 소방관 분들 순직, 순직 소식이 조금 들려와가지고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었는데, 아, 공무원분들도 동원이 되는군요.
음, 막, 음, 네, 맞아요.
네, 여러 감사한 분들이 참 많습니다.
맞아요. 감사하죠.
이제 좀 편하게 살지 마시고 평소에도 산을 좀 오르시고, 네,
기본적으로 이제 이렇게 언제든지 스탠바이
그렇죠.
체력을 조금 길러놔야겠어요.
체력을 좀 길러두시고, 네,
어, 맞아요.
체력 공력이죠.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아, 또 우리 집만 소독을 못해서 서로 손가락 두 개에 세 마디만한 바퀴벌레를, 아니 전체적으로 극복을 조금 더럽게 했네요.
손가락.
아니, 이제 저희가 이제, 이제 부모님이 맞벌이시다 보니까 이제 소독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잘 안 나요.
네. 네.
보통 낮에 하시니까.
음,
근데 이제 아파트에 사니까 이제 소독을 하는데 다른 집은 다 소독을 하는데 저희 집만 소독 못 한 거예요. 그렇게 된 거예요.
음, 음.
근데 저희 집에 다 뭐, 뭐였는지 모르겠지만 저 진짜 인생 처음으로 그렇게 큰 바퀴벌레는 처음 봤었어요.
아, 막 좀 몇 마리가 한 마리인데.
아, 한 마리인데 진짜 이만한 진짜 어.
음,
음, 그 어떻게, 음.
그래서 엄마가 엄마도 진짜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엄마가 양말을 <laughs> 가지고 와가지고 집어서 그 변기에 버리셨어요.
음,
음, 음, 변기에 했던 것 같아요.
아, 잘하셨네요. 물을 내려야 되는.
에, 에, 에. 엄마 대단하다, 엄마 진짜.
아, 아.
내가 엄마였다면 할 수 있었을까? <laughs> 이런 생각.
근데 제가, 제가 바퀴벌레를 참 잘 잡거든요.
어머, 헉,
그래서 그런 거 별로 안 무서워하고 안 징그러워해요.
야, 진짜 의외인데요.
어. 제가 그때 있었더라면 아주 그냥 한 번에 어?
음,
하면서 <laughs> 그냥 <laughs> 이렇게 사뿐하게 처리를 해줄 수 있는데.
어, 어, 대단하시다.
근데 바퀴벌레 좀 그렇게 막 긍정적인 곤충은 아니죠.
음,
해충이죠.
<laughs> 해충, 해충, 오케이.
곤충이라뇨. 해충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바-, 병균은 없는 동, 저
아, 바퀴벌레의 순기능은
어,
곤충으로 순기능이 있긴 있어요.
없는 건가요?
근데 뭔지 기억이 안 나.
순기능?
음, 바퀴벌레 순기능.
아, 있긴 있겠죠, 뭔가.
있긴 있을 건데 뭔가
음,
태어난 이유가 있겠죠.
지구에서 하는 역할이 있으니까 있을 건데,
음,
어,
근데 바퀴벌레는 제가 알기로 또 먹히는 천적이 있긴 한데 그 돈벌레가 바퀴벌레 천적이고 또
아, 돈벌레는 좀 싫더라.
어,
고양이도 바퀴벌레의 천적이고, 네.
아,
음,
그래서 고양이 키우는 집에는 바퀴벌레가 안 나온다더라.
아, 어머.
네.
예, 어느새 보면은 어, 뭐 자는 동안에 고양이가 이제 바퀴벌레를
괜찮다.
먹어?
먹어놓고. 네.
음.
오. <laughs> 아, 왜냐면 제가 고양이를 무서워해요.
근데 이제 그런 사고가 있었어요.
진짜? 어, 난 고양이가 무서워.
바퀴벌레 약을 뿌려놨는데 그 바퀴벌레 약을 먹은 바퀴를 고양이가 먹고 질식사한 그런 사고가
어.
아, 안타깝네.
있긴, 안타깝게도 있긴 했어요. 네, 그런 것도
어,
음.
조심을 해야 됩니다. 고양이 키우는 집에서는 그래서 약을 안 쓰죠. 네.
아.
강아지 키우는 집도 그런가요?
개 키우는 집은 개가 바퀴벌레를 안 먹기 때문에 개들은 바퀴벌레를 먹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곤충을 먹지 않아요.
음, 음.
아, 안 먹는구나.
그리고 웃긴 거는 안 먹는데 가지고 놉니다.
아, 이렇게,
팔로
아,
이렇게.
때리거나 네,
죽이고만.
이렇게.
네, 갖고 놉니다.
어,
네.
어.
역시 댕댕미.
네, 강아지는 좀 호기심 때문에 좀
음, 음, 음.
음.
나쁜 짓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네, 해충이니까 잡아 죽이시도록 하시고요.
오케이.
아, 여기까지 윤희님의 극복에 대한 얘기도 나눠봤는데요. 어, 다음이죠. 이제 윤희님께 행운을 드리는 시간.
네. 그래서 마지막은 오늘의 미래를 응원하기 위해 오늘 가득 담아드리는 천사의 조언 코너입니다.
네, 저희가 앞서서 질문을 드렸었는데 어떤 고민을 또 가지고 오셨나요?
네, 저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한, 한 일 년 반 정도 됐는데, 아, 내가 지금 이 일이 나한테 맞는 일인가? 어, 그런 고민이 자꾸 들어서, 어, 나의 적성에 대한 진로에 대한 좀 고민이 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아까 물어보니까 예, 새로운 자영업을 좀 욕심을 내고 네, 계시던데
음, 자영업. 오.
힘든 그거죠.
네, 자, 자영업을 저도 해보긴 했지만 일단은 카드를 뽑았는데 yes가 나왔습니다.
어.
느낌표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고생은 좀 할 수 있지만 먹고는 살 수
음.
아, 음,
있다. 이 정도 의미로 받아들이실 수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언제쯤 그 일을 하면 좋을까? 근데 테이크 액션이 나왔어요. 뭔가 행동해야 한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준비를 하던 뭐 사업을 벌리던 이 투잡을 하던 하긴 해야 된다는 거죠.
음,
일을 당장 그만두라는 말이 아니라 뭔가 그 일을 대비하기 위해 행동을 해야 한다.
어, 어,
음, 조금씩 하나하나.
아하,
네, 하나하나 해가야 된다. 그런 의미가 어, 되고요.
음,
또 로맨스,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관계를 보는 카드에서는 과거에는 로맨스가 나왔어요. 어떤 직업을 선택하거나 뭘 선택할 때 관계에 의지해서 선택하는 분들이 이런 카드가 많이 나오거든요.
어,
음.
내 선택에 영향을 미치는 인물이 내 주변에 있는 거죠.
음.
아, 맞아요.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지-, 지금 현재는 let go가 나왔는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가라는 말이 될 수도 있지만 그냥 가고 있다는 말이 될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그냥 별로 주변을 둘러보지 않고 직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고요. 세상에는 되게 다양한 풍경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쵸.
네, 그런 것들을 보고 느끼고 어떤 길로 갈지도 결정을 하고 그렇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또 미래에는 크고 행복한 변화가 있을 거다.
아, 해피엔딩. 음.
네, 이 말이 가장 좋은 말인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네, 점괘가 나왔고요.
어, 어, 감사합니다.
어떠신가요?
음.
어떻게 어떤 고민에 대한 이런 피드백이 나왔는데 어떻게 느껴지세요?
네. 네, 지금 좀 제가 가고자 하는 하, 길하고 좀 맞는 것 같은 게 제가 이제 일을 하면서도 이제 다른 이제 활동들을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일을 당장 놓진 않지만 뭐 다른 행, 하, 활동들도 또 찾아보면서 또 하, 해보면서 어, 좀 찾아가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좋습니다. 어, 또 이렇게 점괘를 보고 나면 항상 서로 칭찬을 하면서 마무리를 하는 시간을 갖고 있죠.
그럼요.
네.
마지막은 서로 칭찬을 하면서 마무리하는 우리 칭찬 마켓 시간입니다.
어, 저희가 먼저 각각 칭찬을 듣고 칭찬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를 각각 칭찬해 주시죠.
제가요?
굉장히 뜬금없을 수 있지만 네.
네. 어.
<laughs> 아니, 보통 칭찬 마켓 딱 열리면은 막 하고 싶은 얘기가 많아서 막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별로 칭찬을 안 하고 싶은가 봐요.
제가요?
네.
어, 저희 칭찬 한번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먼저 아이니는 진짜 밝아요. 저는 아이니 사는 거 보면은 내가 정말 저렇게 살고 싶다.
어, 진짜요?
왜냐 하고 싶은 거를 어쨌든 하면서 살고, 음.
맞아요.
음, 그리고 밝고 되게 좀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좀. 음, 음.
긍정. 긍정적으로.
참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음. 그리고 민준 씨?
입꼬리 왜 올라가는 거죠?
민준 씨는 되게 뭐 어, 너무 편해요. 네, 너무 편해.
음,
<laughs> 되게 이 분위기를 편하게 만들어 주시는 그런 아주 장점이 있으신 것 같아요.
어, 푸근한 느낌.
그리고 되게 이게 되게 그 상황을 어, 딱딱 꼬집어서 제대로 현실을 직시를 잘 하신다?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음. 어, 좋은 거예요.
좋은 거 맞죠, 이거? 네,
좋죠.
음, 맞아요.
좋은 거 맞죠?
좋아요.
네.
네.
능력이에요.
네, 맞아. 능력이에요, 진짜. 능력이 있는 거예요.
능력이에요. 능력이에요.
음, 네.
알겠습니다. 어, 네. 저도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윤희님과 함께한 인생 레코드 부산 열다섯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오늘 즐거우셨나요?
근데 저희도 칭찬을.
라고 하기 전에 이거 자르지 말고 그냥 가시죠. 라고 하기 전에 네. 칭찬 한번 <laughs> 제가 사실 아 제가 사실 또 여담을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제가 정신이 맑은 건지 아니면 꿈을 꾸고 있는 건지 잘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사실
그렇죠. 칭찬 우리 먹튀할 수 없잖아요. 현실이에요.
어머나.
뇌가 이렇게까지 느려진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어, 지금 시간이 조금 다르게 흐르고 있네요,
어,
네, 다르게 흐르고 있어요.
저희랑은.
지금 사실 눈도 약간 흐릿해요.
아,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laughs> 근데 그렇게 말하기에는 이때까지 너무 이런 실수를 반복했다는.
도대체 언제쯤 제 시간으로
아,
네, 아, 또 이해, 이해를 해주시고 네, 이렇게 칭찬을 또 다시 해보겠습니다.
돌아올지 <laughs> 궁금해지는. 네. 오케이, 좋아요.
아인 씨 먼저 하시죠.
우선 윤희, 윤희라는 친구는 제가 벌써 안지 십 년이 넘었는데, 어, 정말 외모부터 그 마음까지 정말, 음, 변하지 않고 한결같은 탁구공.
한결같은 탁구공. 네.
<laughs> 소나무라고 하려 했는데 탁구공?
아, 소나무.
아, 근데,
오, 소나무 좋다.
아.
어, 그쵸. 음, 탁구공도 잘 안 변하죠?
음,
근데 저는 소나무 할 거니까 소나무 할 거예요.
네.
어,
<laughs> 소나무 같은 친구예요.
어,
그리고 되게 좀 긍정적이고 이 친구도 되게 푸르른 사람들에게 아주 무해한
음, 어,
아.
그런 친구예요. 음, 저희 친구들 중에, 무리 중에서도 아주 그런 무해한 역할을 맡고 있지 않나.
감사합니다. 어,
친구들이 던지는 농담도 잘 받아주고 항상 웃어주고 항상 어느 무리랑 어울려도 음, 자연스럽게 동화되는 소나무?
음. 음.
감사합니다.
아. 저는 어, 뭐 방송을 사실 뭐 이렇게 대, 대단한 대화를 많이 나누진 않았지만 이 짧은 시간 동안에 본 바로는 정말 탁구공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왜냐면 외모부터 탁구공이지만 탁구공이, 여러분 탁구공이
탁구공이 더, 바로 들어왔어.
아,
찌그러지면 어떻게 하는지 아십, 아십니까?
아니요.
뜨거운 물에 담그면 펴집니다.
음.
그러니까 그 윤희 씨가 찌그러지면 열정으로 펴라.
음,
아, 와,
네.
뜨겁게.
대박.
뜨거운 열정으로 그걸 펼 수 있다.
오,
누가 날 찌그러뜨리면, 누가 날 밟으면 다시 펴질 수 있다.
야,
약간 그런 에너지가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되게 강해요, 이 친구가.
음,
네, 그러니까 그런
제가요?
강한, 어, 강한 사람이에요.
강한 느낌이 있습니다.
강한 사람이에요.
감사합니다, 진짜.
네, 산불도 끈 경험이 있고,
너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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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굉장히 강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바퀴벌레는 조금 약하지만 그럴 땐
아,
네,
제가 잡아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칭찬도 잘 했고요. 또 마지막에는 이제 명언을 선물하는 시간이 있죠. 네, 제가 명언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프랭클린 아담의 말입니다. 해보지 않고는 당신이 무엇을 해낼 수 있는지 알 수 없다. 어, 지금까지 조금 앞만 보고 달리는 삶이었다면 여러 풍경을 보면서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한번 시도해보는 그런 시간들이 또 새로운 날들을 열어주길 바랍니다.
음, 음, 좋네요. 음, 네.
저 좋은 말이에요.
네, 뭐 오늘 시간 즐거우셨나요?
네, 너무 재밌었고, 너무 대화를 편하게 해서, 어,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근데 그런 것 치고는 대답을 되게 빨-, 짧게 하신 거 아시-, 아시죠?
오늘 제일 많이 나왔던 말이 맨 처음에 뭐였지?
뭔가
뭔가 뭔가 뭔가랑 되게 되게 되게랑 방금 뭐였지?
되게 되게 되게
너무 너무 너무였나?
긴장을 <laughs> 조금 해서 그래요.
어, 네. 오늘 우리 윤희님은 이렇게 단어를 조합해 보면은 어, 이렇게 어, 예.
오늘 하루를 정리하자면 뭔가 되게 너무 반가웠던 날.
한번 뭔가 되게 어, 뭔가 되게 너무 반갑고 뭔가 되게 재밌고, 어, 를,
뭔가 너무 되게 특별했던 날인데 뭔가 너무 되게 모르겠어요.
아, 어떡해.
어,
네.
너무, 너무 맞는데?
어, 뭔가, 오, 너무, 너무, 오, 좋은데요.
<laughs>
너무, 뭐, 뭔가 되게 너무, 음,
네. 뭔데 너? 줄여서.
오, 오.
뭔데 너? 네.
이렇게 별명이 또 하나 늘었네요.
정말, 정말 별다줄.
네.
아, 정말 별다줄.
예.
<laughs> 네, 우리 뭔데.
그래서 우리 울, 울산 먼대년이회 네.
오케이, 굿.
찬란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맞아요.
언젠간 그 가족공예방에서 저희가 함께 가족공예를 하고
좋습니다.
아,
있는 미래를 꿈꾸면서
음, 음, 음,
네.
네.
음.
네, 너무 좋네요.
네. 그렇게 한번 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오케이.
오늘 정말 힘든 방송이었는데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하는 시간이 왔습니다. 갑자기 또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네, 한번 마무리 한번 해주시죠.
네. 오케이, 그러면은 클로징 들어가겠습니다. 인생 레코드 부산. 내일은 또 어떤 기록이 쓰여질까요? 오늘의 인생 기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